네, 안녕하세요. 이번 겨울방학 특집으로 원광대학교에서 어, 연극요법 플래너 레벨 투 어, 워킹 레벨 트레이닝 코스를 소개할까 합니다. 어, 내년 봄 아니면 가을까지는 어, 그동안에 원광대학교의 어, 연극요법 플래너 과정을 공부하신 분들과 함께 어, 모노드라마 몇 개와 그리고 단체로 극을 만들어서 어, 연극 치료에 대한 내용으로 어, 무대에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음, 이번에 오십 시간을 저와 함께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. 어, 발성, 호흡, 목소리 만들기를 중점으로 공연 치료의 이론과 기법에 대해서 심층 연구를 할 것이고요. 소시오드라마와 사이코드라마를 우리가 많이 에, 늘 공부하는데 더 깊게 심층, 어, 분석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담자를 방문하고 마음을 열고 치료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좀 더 연구를 좀 깊게 할 생각이고요. 스타와 함께 묻고 듣고 배우고 이런 코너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서울에 올라오시고, 어, 스타와 함께, 어, 공부하고 대화를 나눈 후에 함께 또 대학로에 가서 연극을 관람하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또, 어, 대학교의 모델학과 교수님을 초빙해서 여러분들이 걸음걸이를 살펴보고 또 여러분들의 이미지 메이킹에 대한 수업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. 또 세련된 자기 연출, 자기 개발에 대해서 끊임없이 공부하고 토론을 할 것이고요. 체계적인 스피치와 speaking 훈련도 여러분과 함께 아, 뜨겁게 공부해 볼 것입니다. 벌써, 어, 많은 분들의 관심과 또, 어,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벌써 K본부 방송에서, 어, 인터뷰를 제가 또 당하기도 하고, 어, 즐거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 뜨겁게 또 열심히 해주시는 모습 보고요. 저도 힘이 나서 더 알뜰히, 어, 공부 준비를 해서, 어, 십이월 십일 토요일 날 오후 세 시 여러분들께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